약 10년 전 저는 프린트에 관계된 공장을 운영했습니다. 그 공장 주차장에는 후미진 곳이 있었어요. 그 후미진 곳은 학생들이 등하교시 늘 담배를 피우고 가는 장소였습니다. 그런데 특이하게도 초등학교 5학년 여학생이 거기서 맨 마지막으로 담배를 피고 갑니다. 그래서 초등학교 5학년 그 여학생에게 가까이 다가가 한마디 했습니다. 야, 오늘은 학교를 안 갔니? 너 여기서 매일 담배 피우던데 너무 일찍부터 담배를 피는 건 아닐까? 예쁜 피부 다 망가지겠다 라고 했더니 이 여학생이 아주 뜻밖의 말을 합니다. 그 여학생이 한 말을 그대로 제가 합니다. 담배 피우다가 폐암에 걸리면 돼지죠 뭐. 어찌어찌 그 자리에 앉아서 그 초등학생과 잠시 대화를 나눴습니다. 약 5분 동안이요. 자기는 요 앞집에 살고 아빠가 술만 먹으면 자기와 엄마를 너무 때려서 간신히 이혼하고 이곳에 도망치듯 와서 산다고 말합니다. 이렇게 대화가 끝날 5분 동안 저는 그 어린 소녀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5분 동안 고개만 끄덕이고 있었어요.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. 야근을 끝내고 저녁 9시쯤 퇴근을 하는데 저기 50m 앞에서 제 쪽으로 여자아이가 뛰어옵니다. 저한테 뛰어온다고 생각하지 못했어요. 저녁이라 잘 보이지도 않았습니다. 가까이 와서 보니 그 여학생이었어요. 저에게 오더니 고개를 90도로 숙이며 밝은 얼굴로 아저씨 안녕하세요? 라고 하고서는 다시 친구들에게 돌아갑니다. 그 아이의 시야의 범위에 있을 때마다 그 여학생은 늘 저에게 달려와서 인사를 했습니다. 자기가 담배 피는 것도 혼내지 않고 자기의 말을 친절하게 들어준 유일한 어른이 저였던 겁니다. 저는 아무 생각 없이 한 행동인데 그 여학생은 그게 무척 감동이었나 봅니다. 모두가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아픔 속에서 괴로워합니다. 그 아픔을 서로에게 치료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위로입니다.